이 사진은 의진시대 북한 황해도 대방군 이 사진은 의진시대 북한 황해도 대방군 군현의 중국계 여성의 벽화. 흔히 고구려 귀족 여성이라고 착각되고 있지만 이 안악 3호분 벽화의 무덤 주인이랑 무덤 주인의 부인은 둘 다 중국 복식을 입고 있고 무덤 주인은 중국 사람이며 이름은 동수 이고 대방 태수라고 적혀 있음. 고구려에 의해서 지방자치 형태로 관리되던 대방군을 다스리는 태수로 임명되긴 했지만 여하튼 대방군은 중국인들이 거주하는 일종의 차이나타운 형태로서 계속 유지되고 있었음. 서기 3세기 위나라 진나라 때 중국 여성의 저고리, 치마.
서기 3세기 물결표 서기 5세기 중국 의진남북조 시대 저고리 치마 유물들과 복원. 저고리 치마가 조선민족 고유 유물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자.